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이야와 강원도 고산으로 두릅 산행을 갑니다. 다른 지방은 두릅이 벌써 끝났다고 하는데 이곳은 해발이 높은 고산이라 이제 두릅이 한창이고 두릅 산행 후 광택이하고 함께 숯불에 고등어를 구워 함께 먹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릅이 딱 먹기 좋다. 딱 먹기 좋네.
알맞게 컸네요.
딱 먹기 좋다. 아무도 큰데 두릅 잘 달렸다. 이쁘게. 진짜 먹기 딱 좋다.
위에도 하나 더 달렸어.
응.
여기.
엄나무순 진짜 먹기 딱 좋다. 응.
지금이 가장 좋을 때네요.
이거 가장 좋을 때지.
아, 좋다.
향기도 좋고 진짜 맛있겠다.
컸네.
이런 거는 튀김용. 야, 그 튀겨놓으면 진짜 맛있겠다.
커도 부드럽지.
야,
오히려 이렇게 큰 게 맛있을 수가 있어.
이게 더 맛있지, 튀겨놓으면.
야, 뭐 두릅이 아주 통통하고 좋다.
끝내주잖아. 이렇게 큰 것도 뭐 편 거 같지만은, 억센 거 같지만은 아주 부드럽거든. 이거는 튀겨 먹거나 전으로 해 먹으면은 아주 맛있어, 이게. 야, 진짜 부드럽고 좋아. 상태가 좋은 거는 이쪽.
이쪽.
큰 것들은 이쪽. 자, 엄나무순, 개두릅. 개두릅은 또 이쪽. 이게 커도 아주 부드럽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게. 이게 특히 또 강원도 이게 낮은 데가 아니고 고산에서 딴 두릅이라 갖고 향도 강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다른 지방에는 두릅이 벌써 다 끝났는데 강원도 고산은 이제 두릅이 시작이네. 이야,
예, 저 강원도 고산은 두릅부터 시작하고 두릅 끝나면 다른 나물들이 나오겠죠.
다른 나물 나오죠, 이제.
그냥 강원도 그 산골엔 이제부터 나물이 시작이다.
응, 이제부터 나물 시작이지, 강원도 산골은. 두릅 아주 좋습니다.
자, 숯불에 고등어 굽습니다.
와, 잘 익는다.
노릿노릿하게 잘 익는다.
아, 맛있겠다.
옛날에 생각난다. 진짜 맛있겠다. 향기도 좋고 냄새도 좋고. 아, 딱 기름 막 떨어진다. 기름 떨어지는 거 봐라.
기름이 자글자글해.
아, 구수해. 이제 다 익었다, 다 익었다. 더 이상 구우면 안 되겠다. 야, 기가 막히게 익는다. 맛있게 잘 익는다.
기름 떨어지는 소리가 칙칙 나.
아, 뜨기가 맛있는 건데.
저기, 잠깐만, 잠깐만. 오늘 고등어 4마리 구웠다. 두 손.
예. 와.
이거 광택이에서 사온 거지. 잘 먹을게요.
예.
아이고.
맛있으면 다음에 또 사와.
예.
광태가, 고등어 어디서 사왔어?
예. 아, 외삼촌 보내준 건데.
아, 그래. 아, 고맙다고 전해.
예.
맛있게 잘 먹었다고.
예.
응.
오늘 딴 두릅인데 먹어봐.
예.
맛있게 잘 데쳤어.
예.
소주도 한 잔 줄까?
예.
소주도 한 잔 줄까?
예.
조금만 먹어.
예.
자. 응. 두릅은 이렇게 쭉쭉 찍는 거야. 너무 크니까.
예.
이렇게 쭉쭉 찢어갖고.
예.
오늘 고생했어.
예.
두릅은 딱 이렇게 갖고 초장 딱 찍어갖고. 맛있지?
예.
향도 좋고.
예.
자, 이번에 고등어 한번 먹어보자.
예.
아.
맛있다. 또 고등어 먹는 방법은 두릅을 이렇게 딱 깎아. 그 다음에 초장을 딱 찍어.
초장 찍고.
고등어 한 점 올려. 이렇게 고등어 두릅 쌈이야.
예. 음,
어때?
맛있어요.
엄청 맛있지?
예,
고등어랑 두릅 이렇게 먹는 거는 봄철에 잠깐 요때밖에 없어.
예, 예,
네, 그렇지.
1년 내내 먹는 게 아니야.
예,
한 열흘 정도.
길게는 열흘에서 15일 정도.
예,
그 사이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상태가 오늘 소풍 온 기분이지.
예,
자, 맛있게 먹어.
예,
야, 둘이 뭐 죽이 잘 맞네. 주거니 받거니.
니는 소주를 조금만 먹어.
예,
형이 많이 먹을게.
예.
아, 또 두릅 한 쌈에, 자, 고등어 한 점.
음,
아, 어디 가서 이렇게 먹냐? 못 먹는다.
맞아요.
고등어 더 먹을래?
아니요, 전 두릅만 먹을래요.
왜?
전 두릅이 더 맛있어요.
아이, 그렇지. 두릅이 더 맛있지.
아, 두릅이 더 맛있어.
예,
아, 숯불에 고등어도 맛있는데.
먹을 줄 아네.
<laughs>
숯불에 고등어도 맛있는데 두릅이 더 맛있다고 진짜 먹을 줄 아네.
예,
이야,
야, 광택이가 진짜 미식가네, 미식가.
미식가다, 미식가. 이야. 그래도 힘들게 따온 거 맛있게 먹어주니까 고맙다, 야.
예,
앞으로도 이렇게 내가 많이 해줄게.
아, 광택이한테 점수 따려면, 이거 먹고 두릅 더 따와.
예.
아, 그건 힘들 것 같아, 오늘은.
아, 오늘 뭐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두릅 따는데 고생했지.
두릅 따는데 너무 고생했지.
형 잘 먹을게요.
야, 두릅으로 건배를 하네. <laughs>
아, 맛있으니까. 맛있는 거 갖고 건배하는 거야, 원래.
와, 죽이네.
오, 맛있어?
예.
야, 오늘 두릅으로 배를 채운다.
많이 먹어.
<laughs> 어?
예.
그래, 잘 먹어주니까 고맙고.
아니, 그럼.
네.
나도 두릅으로 한번 소주 한잔 먹어보자. 나도 두릅으로 소주 한잔 먹자.
예.
네, 건배.
근데,
예? 아,
와.
나는 두릅 나온 철이 최고 행복해.
예.
왜냐면은 이게 두릅이 시작되면서 모든 나물이 이제 다시 다 나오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두릅철이 최고 행복한 거야.
예.
이제 그러면서 좋아하니까 내가 앞으로도 많이 따줄 테니까 많이 먹어.
예. 예.
응.
형, 내일 두릅 따러 갈 때 같이 가요.
어이? 네가 따라온다고?
예. 엄마 갖다 줘요.
어, 그래? 알았어.
예.
내가 내일 좋은 데로 데리고 가줄게.
예.
아니, 내일 편한 대로, 두릅 많은 대로 데리고 가, 광택이. 어? 아, 그거 저 어머니 드린다는데. 어?
당연하지. 그 강택이가 올라다니고 다닐 수 있는데 좋은 데로 편하고 두릅 많은 데로 데리고 가야지.
아, 저 두릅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서 어머니 생각나.
예.
야, 효자네. 광택이.
효자네.
효자, 효자.
예.
박수!
꼭 어머니 갖다 드려야 된다.
예.
어.
아, 어디 술 바꿔 먹고 하면 안 된다. 어?
예.
어.
나는 지금 현재도 뭐 집에 가면은 저녁에 집에 가면은 야식으로 라면 두 봉에
야식으로.
그냥 밥 한 공기 말아서 먹고. 근데 이상하게 나 살이 안 쪄. 아, 나 그게 미치겠어.
미치겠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얼마나 좋은 거야, 체질이. 어?
나는 1kg 찌우는데, 지금 거짓말 안 해. 1kg 찌우는데 6개월, 1년 이렇게 걸려요. 근데 나는 남들 살찌는 거 보면은 되게 부러워.
아이, 그럼 넌 1kg 찌우는데 얼마나 걸려?
하루 걸려요.
하루 걸린대. <laughs>
아이고야, 부러워 죽겠네. <laughs>